K드라마 역대 회차 시청률 순위 사. 허준. 천구백구십구 년 허준은 시청률 육십삼 점 칠 퍼센트이며 역대 사극 시청률 일 위입니다. 출연진은 전광렬, 황수정, 이순재 등 있으며 이라크에서 팔십 퍼센트 시청률로 전광렬은 국빈 대접을 받았습니다. 삼. 모래시계. 천구백구십오 년 모래시계는 시청률 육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출연진은 최민수, 박상원, 고현정, 이정재 등이 있으며 역사적 관점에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다룬 최초의 드라마입니다. 이. 사랑이 뭐길래. 천구백구십일 년 사랑이 뭐길래는 시청률 육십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출연진은 이순재, 김혜자, 최민수, 윤여정 등 있으며 드라마 최초로 중국에 수출하여 일억 명이 시청하였습니다. 일. 첫사랑. 천구백구십육 년 첫사랑은 시청률 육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출연진은 최수종, 이승연, 배용준, 송혜교 등 있으며 첫사랑, 순수한 사랑, 가족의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는 드라마입니다.